뭐지?
알았어, 이 자식. 야, 근데 이렇게 막았는데도 뒤에 왜 못 올라오냐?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왜?
You suck!
거울 봐. 방장 좀 주세요. 개겨? 넌 왜 안 나가? 야, 레디 풀어!
어?
나? 미스틱.
봉쇄죠?
아니, 이거 꺼져 좀! 아이! 여러분, 프라이드 치킨을 놔뒀다가 바삭하게 먹는 방법이 없을까요? 또 시키래, 미친 새끼! 아, 저 개또라이가 저것도.
동시에
야, 근데 얘들아, 너네들 이거 자제가 돼? 여기서 막 빻종을 존나게 하다가 공방 가면은, 아니면은 뭐 다른 스트리머 방 뭐 저격을 가면은 이게 평정심이 유지가 돼? 왜 자제했다가 내 방송 와서 풀지? 샌드백인가? 그럼 저는 스트레스 어디다 풀어야 돼요? 거울 보고 풀라고?
나중에 이제 형독이 복귀하면은 또 형독이 방송에서도 얼마나 이거 뭐 해줘요, 뭐 해줘요, 뭐 해줘요 또 이럴 거 아니야? 그 또 형독이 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서로가 대가리 박는 시간 하면서 또 방송 키겠지. 아우!
뭐지?
야, 무슨 소리가 그렇게 난무해. 인디언 소리, 침팬지 소리, 개 짖는 소리, 늑대 소리, 락커 소리, <laughs> 씨발, 전기 충격 소리. 야, 뭔 소리가 이렇게 많아? 아, 진짜 동화권을 딴 걸로 바꿀까? 얘들아? 막 먹방 이런 거로만 바꿀까?
이 뭔 개소리야!
정말 예의가 없구나, 백합아.
형 캠 킨 거 처음 보는데 캐릭터랑 싱크로율 오지네.
무슨 캐릭터? 아이, 솔직히 내가 로드마니 닮진 않았지, 얘들아. 아니, 객관적으로 봤을 때 로드마니를 닮진 않았지. 솔직히 로드마니는 안 닮았다, 솔직하게. 그래서?
안 돼!
아, 이 새끼들 요즘 거울 보여주는 것도 씨, V하고 앉아있어. 이런 씨발, 이 씨들 진짜. 아! 아! 아, 이 씨들 존나 빨리 오네. 야, 이거 어떤 새끼가 합성시켰어? 표정 왜 이래? 귀엽네.
뭔 소리지?
아이, 귀엽네, 이 정도면. 야, 이거 뭐 거의 추노인데, 추노. 아, 스트레스. 와, 머리 스타일 진짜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캡처는 왜 하는 거야, 씨. 아, 여러분 이 과자 소리를 듣고 한번 맞춰보세요. 아직까지는 정답이 없어요. 약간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맛이 있는 과자거든요. 과자가 다 짜죠. 두께는 내 손가락보다 살짝 얇은 것 같아요. 어! 정답 나왔어요! BR 선생 정답 축하드립니다. 제가 BR 선생한테는 햄버거 세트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야! 오징어집이라고 하니까 황제집이라고 한 새끼 뭐야? 아, 너무 팩트네. 저도 형집 갈래요. 와, 송도야. 나머지는 네가 찾아. 야, 송도에 있는 집을 다 벨을 눌러서 혹시 동호 형네 집인가요? 하는데 진짜 한 달 넘게 걸리겠다. <laughs> 근데 내가 또 그럴 수도 있잖아. 뭐 씨발 진짜 찾았네? 아니라고 해야겠다. 아닌데요? 이러면 이제 걔는 좆되는 거지 이제. <laughs> 핵으로 검증한다고? 야, 그러면은 띵동 저기 죄송한데요, 핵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 <laughs> 그러면은 예? 핵이 뭔데요? 아, 그니까 이렇게 한 번만 따라해 주시겠어요? <laughs> 그러면 이 미친 새끼 아니야? 약간 이러는 거 아니야? 쌍상 간다고? 쌍상 가라고 얘기하는 거잖아. <laughs>
꺼져!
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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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